안녕하세요. 서울을 기반으로 그림 작업을 하고 있는 회화 작가 윤희경입니다. 네, 저는 그림과 찍어내는 판화 기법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칠 년 전에 가까운 인간관계 속 갈등과 이제 그 속에서 느껴지는 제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이제 주제로 작업을 해왔고, 현재는 이제 불가능과 가능의 경계에서 개인의 자존감 혹은 주체성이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엔씨가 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부드럽게 이제 듣는 사람, 혹시 보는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여성이 여자이기 때문에 받는 불평등이 수면 위로 올라온 시간이 꽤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시간이 많이 지난 만큼 그 원인에 대한 연구도 많이 진행이 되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였는데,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 세대 간의 갈등도 있을 것이고 또 개인마다 다 다르게 굉장히 많은 것이 있을 텐데 이것이 다뤄지지 않았다는 아쉬움이 있었고, 더블유엔씨가 표방하는 일상 속의 여성, 이제 일상에 깊이 들어가서 이 갈등을 해소할 방법을 찾는 것이 이제 이 시대에 맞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상이라는 키워드에 좀 많이 집중을 했어요. 나의 이야기를, 개인의 이야기를 끌어내는데 이 방법이 저는 클래스가 끝난 이후에도 수강생 스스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텍스트 언어 이외에 조금 더 완곡하게 내 생각이나 의견을 표현할 필요가 있을 때 그림 언어가 수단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거의 기법 수업에 치중이 되어 있거나 혹은 지나치게 난해한 경우가 많아요. 더블유엔씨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라는 키워드와 일상이라는 키워드가 만나서 참여자를 배려하고 있다고 느꼈고, 적당한 테크닉에 대한 가이드라인만 제시가 된다면은 그림이 갖고 있는 언어의 기능도 참여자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키워드에 대한 이제 해석을 처음에 했을 때가 뉴스 기사를 찾아보는 거였어요. 좋았던 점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여성이 생각보다 많구나 느낄 수 있었던 것과, 보통 작가가 작품을 하면은 내면의 결핍이 주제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활동하는 작가분들이 본인의 일상과 관련된 다양한 부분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 부분도 좋았고, 반대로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은 활발하게 활동하는 여성분들이 대부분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분들이세요. 그 이후의 나이거나 아니면은 아이를 낳고 키우는 분들한테는 여전히 기회가 적은 점이 좀 아쉬웠고, 기사를 봤을 때 남성이 가해자거나 아니면 여성이 사망했거나 그런 식의 여성 관련 범죄만 기사로 나오고, 가해자가 남성이 아닌 경우에는 기사조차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현실을 직시하는 게 저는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클래스에서 제가 하게 될 말 한마디 한마디에 대한 무게도 좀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클래스의 메인 키워드가 여성과 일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모두 여성인 것은 동의를 하겠지만 일상에는 편차가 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클래스에 참여하시는 동안은 적당하게 공감하고 적당하게 거리감을 유지하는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참여해 주시면은 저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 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제 또래 여성분들과 함께 한다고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굉장히 크고 장난스럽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우리 잘해봅시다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